매달 30만 원 이자 수익 이걸로 가능하다고. 질권 투자로 매달 30만 원 버는 법, 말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가능한 현실적인 전략을 지금 공개합니다. 1. 목표 설정부터 시작. 30만 원의 월 수익을 원한다면 수익률 연 12% 기준으로 3천만 원의 투자금이 필요해요. 이게 현실 가능한 금액이라면 다음은 어떻게 나눠 투자하느냐가 핵심이죠. 2. 투자금 분산 전략. 3천만 원을 1천만 원씩 세 곳에 나눠서 각각 다른 시기에 투자하면 매달 수익이 끊기지 않고 돌아옵니다. 이게 바로 질권 투자의 흐름 설계 전략이에요. 3. 상품 선택 기준은? 이때는 수익률이 안정적인 고정 이자형으로 상품 위주로 구성하는 게 좋아요. 예를 들면 당신은 당신의 주거지 인근 부동산 분위기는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겠죠? 질권나라 고객님들께서는 평균적으로 아파트와 빌라의 근저당권을 많이 선호하십니다. 4. 실제 투자자의 후기 한 줄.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두 번째 투자부터는 그냥 루틴이 됐어요. 이 말처럼 한번 세팅하면 수익은 매달 자동으로 흐릅니다. 마무리하며 질권 투자는 월 30만 원의 현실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투자 구조입니다. 포인트는 금액 분산, 기간 분산, 고정 수익. 이 세 가지예요. 다음 영상에서는 1,000만 원으로 시작한 소액 투자자의 진짜 후기를 직접 전해드릴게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. 그리고 영상 아래 작은 글씨 더보기를 누르시면 질권나라 홈페이지와 전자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나의 노후가 6배 행복해지는 방법을 꼭 읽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이상 올바른 투자 문화를 선도하는 질권나라였습니다.